자, 사회자 말을 듣겠습니다. 오른손으로 화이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얼굴 가리지 말고.
어디 주변에 봐야 되나? 자, 오른손. 자, 오른손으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손 화이팅!
화이팅!
자, 보세요. 한 번에 가겠습니다. 한 번에. 자, 이제 영상 한번 보고요.
진짜 끝에 안 나와도 뭐라 그러지 말아요.
자, 안 나오셔도 뭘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안 계신 분들 제가 다 합니다. 자, 한 번에 가겠습니다. 오른손 들어주세요. 오른손.
차만 빼주면 되는데.
자, 왼손 들으시면 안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오른손 화이팅! 한 번 더, 화이팅! 그 붕어도 많이 나왔고요. 큰 붕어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풍성한 조과도 있었고요. 잉어도 메다급 잉어가 3마리나 나왔습니다. 아무튼 안전사고 없이 특별한 일 없이 하루가 마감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낚시사랑 무지 리얼타임 있는 인천 사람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저희 낚시사랑 사이트가 대한민국 넘버원 사이트 맞나요? 네! 맞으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정말로 18년 동안 노력의 결과를 맺으신 우리 어신 고모님 천해 기념비적인 대회를 진행을 했는데요. 아무튼 멀리서 오신 분들까지 참여를 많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팡팡 낚시사랑 본부 운영 본부장님인 이재선 본부장님 모시고 말씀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그냥 눈물이 날 정도예요. 제가 3년 동안 얼마나 고생들 하셨습니까? 보고 싶었는데 뵙지도 못하고 이렇게 뵙게 되니 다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대로 영원히 이 모습 간직하길 바라고요. 계속 좋은 모습으로 물가에서 자주 뵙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진짜 너무너무 잘 돼서 올해는 웃음만 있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한번 다시 뵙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어신님 힘차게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너무 고생 많으셨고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회원님들 조만간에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어신 김철규 고님을 모시겠습니다. 축하 메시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어요. 그래서 상품도 많이 모자랄 텐데 진짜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다. 그런데요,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 저를 축하해 주신지 모르겠어요. 이거 낚시 다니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누가 시켜서는 절대 못하는 거죠. 제가 좋아서 했습니다. 이게 지금 1000회가 되기까지 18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는데 그동안 제가 좋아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셨으니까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18년 동안 이거 조행기를 올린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 함께 따라온 동영상이 있어요. 저는 그때부터 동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활성화되기 전이죠. 그래서 다음 카페 같은 데다 계속 올려놨는데 이 다음 카페가 폭파되면서 자료가 다 날아가고 없어요. 참 굉장히 아쉬운 마음인데 그 당시에는 편집하기 위해서 이 하드디스크가 30메가, 30메가, 40메가 합해서 100메가 요거 가지고 편집을 하다 보니까 저장할 공간이 없어서 이제 다 날아갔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1000회가 문제가 아니라 저한테는 동영상 1000회가 있다는 거, 이게 그거보다 더 큰 보람입니다. 유튜브도 제가 아마 최초 올렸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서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시니까 아주 고맙게 잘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 진짜 애쓰신 분이에요. 우리 팡팡님께 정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리얼타임들이 적극 도와주셔가지고 리얼타임 팀장이신 인천사랑님 이렇게 좀 많이 도와주셨고요. 그 외에 조구사 탐내저에서 제가 이제 필드 스텝 하다 보니까 거기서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좋은 상품 드리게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18년 그냥 낚시 다니는 건 조행기 올리기 전 벌써 30몇 년 전부터인데 그때부터 낚시를 다니기 시작했는데도 싫은 내색 한번 안 하고 저를 뒷바라지 해준 <laughs> 저희 반쪽 저희 우리 집사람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유튜브 보면서 낚시 가시잖아요. 저는 이제 퇴직하고 나니까 낚시 안 가면 또 안 간다고 뭐라 그래요. 빨리 낚시 가라고. 저 이러고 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축하, 네, 축하 화환 꽃다발. 그 다음에 우리 소나무산 선배님이 준비한 소나무산 선배님. 네, 네. 아, 풍성합니다. 난도 있고 꽃도 있고 아가씨도 있고 다 있네요. 네. 네? 풍성하네요. 사진 한번 찍으세요. 네.
예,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손자가 왔습니다. 딸내미 안
네. 아드님이 사모님을 닮아서 예쁘고 잘생기셨네요. 어신 선배님보다. <laughs>
자,
자, 사진 한번 막아주세요.
자, 야, 예쁘게 예쁘게 찍어주세요. 애기야, 딸 여기 봐봐. 김치 한번 해, 김치.
웃어주세요. 자, 생꽃 웃으면서 하나, 둘, 셋. 아, 좋아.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공로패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신 선배님. 네, 공로패 어신 김철 귀하께서는 대한민국 낚시 문화를 올바르게 선도하는 데 앞장섬은 물론 후대 영원히 읽혀질 기념비 화보 1000회 작성한 업적을 세우셨 기념하고자 낚시인을 대표하여 공로패를 드립니다. 2023년 4월 22일 주식회사 웹라이프 낚시사랑 대표 이재선 대표.
이쪽 좀 보시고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두 분이 이쪽 좀 보시고 앞에도 좀 보여, 홍보 보이게.
1500회 갈까요? 2000회는 안 되겠죠?
그러지 마세요.
네, 다음 그 낚시사랑 항상 저희 도움 많이 주시는 분을 소개를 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셨죠? 1500회 이상 지금 조행해주신 우리 팔면 고모님 모셨습니다.
아유, 한참 때야 안 팔리고 있고. 아유.
반갑습니다. 어떻게 뭐 재미가 있으셨어요? 지난밤에? 방금 소개받은 낚시 댕기온 이방의 팔면입니다. 물론 잘 아시겠지만은 바쁜데도 불구하고 낚시사랑의 어신 조행기 1000회 게재 달성 축하 행사에 참석해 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아울러 대단한 업적을 달성하신 어신님에게도 축하 인사드립니다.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2000회는 물론 3000회까지 변함없는 낚시사랑을 하시고 우리 회원님들께 즐거움을 주시기 바라며 두서없는 저의 축하 인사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이어서 그 토탈국장님께서 토탈국장님, 네, 축사 질꾼 고문님, 어신 고문님, 그다음에 낚시사랑의 리얼타임에서도 고문님으로 맡고 계신 분들입니다.
국장님.
이 네 분은 항상 저희한테 많은 도움을 주시죠. 박수 모시겠습니다. 네.
좀 거창하게 경축사 준비해 봤습니다. 그대로 낭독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1997년 1월 4일에서 2023년 4월 22일 현재 낚시사랑 오픈 26년여 동안 이는 낚시사랑 역사의 기념비적이며 하나의 경이적인 일대 사건이 아닐 수 없으니 이를 어찌 경축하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낚시계의 거성 어신 김철규님, 박수! 님께서는 대한민국 700만 낚시인 그 어느 누구도 엄두조차 낼 수 없는 놀라운 사건을 저지르고야 말았습니다. 2009년 11월 19일 새벽 05시 예당지 장신리권을 첫 편으로 게재한 후에 2023년 4월 17일 현재 약 15년 동안 조행기 사진과 동영상 1천회 게재를 거듭하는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꾸준히 해오셨음을 낚시사랑 누적 낚시인 100만 명 회원님들과 함께 경축하는 바입니다. 어신 김철규님 박수!
향후 가시는 걸음걸음 평탄하시고 항상 건강 살피면서 늘 항상 언제나 강건하시기를 우리 백만 모든 회원들은 변함없는 마음으로 간절히 바라면서 경축사로 가름합니다. 2023년 4월 22일 주식회사 웹라이프 낚시사랑 운영본부장 대독 토탈조사 이상현 드림. 감사합니다.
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